우연히 내게 오나 봐. 봄 향기가 보여. 너도 같이 오나 봐. 저 멀리서 네 향기가 설레는 코끝에 나의 입술에 괜찮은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 봄 I love you so I love you. 너무 쉬운 걸 그래도 나 참고 있을게. 난 여자이니까 하루 더 기다려. 바보야 내게 말해봐. 네 마음도 보여. 갖고 싶다고 해봐. 더 이상은 감추지 마. 어느새 내 앞에 이제 내 앞에 괜찮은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
최불암 선생님 말씀드리면서 아이고 옛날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해봤다는 말씀드립니다. 생각할 텐데.
네, 하고 모르시니 한 3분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. 괜찮으시면.
어렸을 때도 그랬고 항상 어떻게 표현하려고 하면 이거는 저는 한 세 줄로 설명하는 습관을 가졌거든요. 제가 세 줄로 표현이 안 된 거라면 뭔가 이상한 자체가 파악이 안 된 거고
좀 아주 좀 디테일한 부분이긴 한데요. 뭐 시간 괜찮으시면 세 가지 정도가 생각할 수 있겠죠.
너의 목소리만 넘나 크게 들려. 딴 건 아무것도 안 들리고 너의 눈동자만 넘나 크게 보여. 아니 내가 정말 미친 걸까? 하루 종일 너만 생각하다 보니 머리가 이상해진 것 같아. 혹시 내가 너를 좋아하게 돼버린 걸까? 아니 내가 그냥 미친 걸까? 너는 자꾸 이랬다 저랬다가 나를 흔들고 여기저기 왔다 갔다 헷갈리게 만들고 자꾸만 보여. 꿈속에서도 억지로 피하려고 해도 어디든 있어. 눈 감아봐도 네 맘은 내 눈에만 보여. 내 눈에만 보여.
너의 목소리만 넘나 크게 들려. 딴 건 아무것도 안 들리고 너의 눈동자만 넘나 크게 보여. 아니, 내가 정말 미친 걸까? 네 맘은 내 눈에만 보여. 내 눈에만 보여. 내 눈에만 보여. 내 눈에만 보여.